살아온 세월은 아름다워. 유안진. 살아온 세월은 아름다웠다고 비로소 가만 가만 고개 끄덕이고 싶습니다. 황금저택에 명예의 꽃다발로 둘러싸여야만이 아름다운 삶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길지도 짧지도 않았으나 걸어온 길에는 그립게 찍혀진 발자국들도 소중하고 영원한 느낌표가 되어준 사랑과 얘기거리도 있었노라고. 작아서 시시하게 친 사건들도 이제 돌아와 보니 영원한 느낌표가 되어 있었노라고. 그래서 우리들의 지난 날은 아름답고 아름다웠느니 앞으로도 절대로 초조하지 말고 순리로 다만 성실을 다하여 작아도 알차게 예쁘게 살면서 이 작은 가슴 가득히 영원한 느낌표를 채워 그것들은 보석보다 아름답고 귀한 우리의 추억과 재산이라고 우리만 아는 미소를 건네주고 싶습니다. 미인이 못되어도 1등을 못해도 출세하지 못해도 고루고루 갖춰놓고 살지는 못해도 우정과 사랑은 내 것이었듯이, 아니 나아가서 우리의 것이었듯이 앞으로도 나는 그렇게 살고자 합니다. 그대 내 가슴에 영원한 느낌표로 자욱져 있듯이 나도 그대 가슴 어디에나 영원한 느낌표로 살아있고 싶습니다.